췌장암 발병률은 최근 몇 년간 눈에 띄게 높아지고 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췌장암이 가장 치명적인 다섯 가지 암 중 폐암, 유방암, 위암, 대장암에 이어 하나로 꼽힌다. 하지만 사이언스 데일리, 사이언스 데일리와 같은 전문 잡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췌장암이 두 번째로 가장 치명적인 암에 오를 수도 있다고 한다. 췌장암이 대체적으로 발견이 잘 되지 않고 조기에 증상이 없다는 점을 고려하면 매우 우려가 되는 내용이다. 하지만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실이 있다. 췌장암이 앞으로 수십 년 안에 더 치명적인 암이 될 것이라면 과학은 더 발전하고 유방암이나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률은 더 낮아질 것이다. 이는 긍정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다. 암도 사형 선고가 아니라 치료가 가능한 질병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. 이에 맞서 싸우고 매일 발전하고 있는 과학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. 오늘은 췌장암 발병률이 증가하는 원인이 될 수 있는 몇 가지를 살펴보자. 췌장암 발병률은 향후 몇 년간 계속 증가할 것이다. 예상 수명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. 더 많은 고령 인구가 특정 질병에 걸릴 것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이다. 췌장암은 보통 사십육, 칠십오 세 사이에 발병한다. 하지만 진단을 받는 가장 흔한 나이는 칠십일 세이다. 이때부터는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진다. 여기에 흡연, 가족력, 췌장질 환 등 특정한 위험 요인을 더하면 췌장암 환자 수는 더 증가한다. 췌장암의 경우 이러한 요인들만이 백 퍼센트 원인이 될 수는 없다. 전문가들은 이 병을 정확히 무엇이 야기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모른다고 한다. 건강한 생활 방식을 영위하는 사십 세 전후의 사람들도 췌장암에 걸릴 수 있다. 이 때문에 과학자들은 췌장암을 통제하는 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다음과 같다고 한다. 진단에 어려움 앞서 말했듯이 췌장암이 폐암 다음으로 두 번째로 치명적인 암이 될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유방암, 위암, 대장암 환자들은 더 나은 치료법 때문에 기대 수명이 길기 때문이다. 기본적으로 문제는 췌장이 복부의 깊숙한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으로 전형적인 검사 방법으로는 시각적인 접근이 어렵다. 기억해야 할 또 다른 문제는 환자들이 치료가 쉬운 조기의 증상을 경험하지 않는다는 것이다. 당연히 복잡할 수밖에 없다. 염두에 두어야 할 요인. 과학자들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방법을 통해 연구를 발표했으며 목적은 한 가지로 분명하다. 대형 조직들이 췌장암을 위한 더 나은 방법, 더 나은 치료법, 더 깊이 탐구할 수 있는 전문가들의 투자를 해야 할 필요성을 알게 하기 위해서이다. 췌 장암은 몇 년 안에 가장 치명적인 질병 중 하나가 될 수 있다. 과학자들은 또한 특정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은 고령 인구를 마주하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다. 이러한 질병들이 심각하게 간주되고 건강과 의학에 투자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.
췌장암이나 기타 암을 백 퍼센트 피하는 방법은 없다는 것은 알고 있는 사실이다. 하지만 이를 막고 자연적인 방어력, 항체 및 활력을 이용하기 위해 항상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해야 한다. 다음과 같은 점을 염두에 두면 췌장암과 맞서 싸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. 흡연이나 음주와 같은 나쁜 습관을 피한다. 비만을 해소한다. 오래 앉아 있는 생활 방식을 피한다. 매일 산책을 하거나 간단한 유산소 운동을 통해 몸을 움직이자. 췌장암은 당뇨 환자에게서 더 흔하므로 이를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하다. 만성 췌장염도 또 다른 요인이다. 이 경우에 해당된다면 검사를 꼭 받아야 하고 대처를 해야 한다. 비타민씨, 수분, 신선한 식품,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품의 섭취를 늘린다. 또한 비타민 디 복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의사와 상담을 해보자. 지방, 이 많은 식품을 피하고 올리브 오일과 소화가 잘 되는 곡물의 섭취를 잊지 말자. 국가암정보센터 암정보에 따르면 췌장암의 일부는 유전적 요인에 의한 것이라고 한다. 직계 가족 가운데 오십 세 이전에 췌장암에 걸린 사람이 한 명 이상 있거나 발병년, 명과 상관없이 두 명 이상의 췌장암 환자가 있다면 가족성 췌장암을 의심하고 주의가 필요하다고 한다.